이번 시간에는 이천이십 년도 구월달 고등학교 이 학년 모의고사에 우리 이십육 번에 대한 내용과 일치하지 않는 것은 내용 일치 불일치 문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이것도 편안하게 보시면서 하나하나 밑에 있는 선택지와 하나하나 순서대로 대조를 해보시면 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볼게요. 베라 루빈이라고 하는 사람은요, was born, 태어났습니다. 천구백이십팔 년에 필라델피아에서 태어났고요. 그리고 자랐습니다. 근데 워싱턴 디씨에서 자랐어요. 자, 밑에 있는 거 하나씩 하나씩 체크해 보시면 되겠죠. It was uh, in Washington 디씨 that 이라고 했는데 이게 이제 무슨 표현이냐? It was that 이라고 하는 강조 구문이 되는 거죠. 그럼 강조하는 구문은 뭐냐? 여기 중간에 들어가 있는 이 부분을 강조하는 말입니다. 그래서 바로 워싱턴 디씨에서였습니다. 그녀가 시작했던 건요. 근데 뭐 하는 걸 시작했냐? develop, 발전시켜 나가는 거죠. 어떤 관심을요. 그 다음에 astronomy라고 하는 단어가 등장을 했습니다. 오른쪽에 따로 한번 정리하시고 천문학이죠. 그럼 천문학에서 어떤 관심을 발전시켜 나가기 시작했던 것은 바로 워싱턴 디씨에서였습니다. 라는 강조 구문 다시 한번 체크하고요. 그녀는요, earned, 받았어요. 뭐를 받았냐? Master's degree라고 하는 게 석사학위를 가리키는 거죠. 석사학위. 어디로부터? 코넬 대학교로부터 천구백오십일 년도에. 그리고 박사학위를 받았습니다. 조지타운 University로부터 천구백오십사 년에 받았습니다. 그 다음에 스물두 살의 나이에 그녀는요, made headlines란 말을 썼는데 그녀가 헤드라인을 만들었다라는 건데 이게 뭐냐면 기사에, 신문 기사에 헤드라인에 탁 만들어졌다라는 건 대서특필되다라는 거죠. 그래서 대서특필 되다라고 체크를 좀 해두시고, 그리고 shocked라는 단어가 지금 동사로 쓰인 겁니다. 그러면 made도 동사, 과거 동사, shocked도 충격을 주었다라는 동사거든요. 근데 과학자들에게 충격을 주었습니다. 뭐로? 그녀의 이론으로. 뭐에 대한? 모션, 움직임에 대한. 뭐에? 갤럭시에. 그럼 갤럭시라고 하는 게 은, 은하고요. 은하, 은하수. 그 다음에 모션이라고 하는 건 움직임이죠. 그러면 은하의 움직임에 대한 그녀의 이론으로 과학자들을 충격을 주었습니다. 뭐 전명구 덩어리들 이렇게 체크하면 가볍게 해석되는 거 볼 수 있어요. 천구백육십오 년엔 자, 루빈은요, started, 시작을 했습니다. 그 다음 뭐로서? as는 뭐뭐로서, 연구가로서 시작을 했습니다. 어디에서? 카네기 Institution이라고 하는 곳에서요. 됐죠? 그 다음에 became, 되었습니다. 또 동사죠. The first woman, 최초의 여성이 되었습니다. 라는 보어를 썼는데 뒤쪽에 permitted라는 단어에 또 잠깐 더 중요 포인트를 체크하시면 permit라는 단어가 허가하다, 인정하다라는 건데 승인하다라는 건데 지금은 허가 받은 거죠. 허가 받은.
자, 그러면서 피피 형태로 꾸며주고 있다는 겁니다. 그럼 뭐 하는 것이 to use, 사용하는 것이. 근데 Hale telescope라고 하는 게 망원경인데 그러면 헤일 망원경을 사용하도록 허가받은 최초의 여성이 되었습니다. 되셨죠? 그녀는 또 made 만들었는데 뭐를 만들었냐? ground breaking이라는 단어를 좀 체크하시고요. 이게 혁신적인이라는 뜻입니다. innovative라는 단어랑 같은 말이겠죠. innovative. 그러면 ground breaking한 혁신적인 observations라고 하는 게 지금 관찰이죠. 그러면 혁신적인 관찰을 만들었는데 어떤 혁신적인 관찰이냐라고 하면서 관계대명사 that으로 끝에 있는 부분까지가 앞에 있는 관찰을 꾸며주고 있습니다. 관계대명사 that이죠. 뒤에 보니까 동사만 나와 있죠. provided. 그러면 제공을 했던 evidence는 증거를 제공을 했던. 그 다음 뒤에 또 전명구들 쭉쭉쭉 한번 연결해 볼까요? For the existence of a vast amount of dark matter. 그 다음에 in the universe. 전명구도 우리 체크해놓고 그냥 가볍게 끊어서 이제 해석하시면 됩니다. 그럼 증거를 제공을 했던 관찰인데 existence라고 하는 게 존재죠. 그 다음에 vast는 엄청난, 그 다음에 amount 양, 엄청난 양의 존재. 근데 뭐에 대한 존재? dark matter라고 하는 게 암흑의 물질입니다. 그럼 암흑 물질의 엄청난 양에 대한 존재. In the universe는 우주니까 우주에서의 암흑 물질의 엄청난 양에 대한 그런 존재에 대한 증거를 제공을 하는 혁신적인 관찰을 했습니다. 라는 거죠. 자, 그리고 그녀는요, 저 won 받았습니다. 뭐를 받았냐? 많은 prizes, 상을 받았습니다. 그녀의 어떤 연구로. But, 하지만 never, 결코, 자, 이 단어를 보니까 결코 노벨상은 받지는 못했습니다. 그녀는 죽었어요. 이천십육 년도에 죽었고요. 그리고 동사로 is celebrated라는 형태를 썼는데 이게 이제 기념받다라는 거죠. 기념되다. 근데 뭐로서 기념이 되고 있냐? 어떤 사람으로서 기념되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으로서 칭송을 받고 있다라는 거죠. 어떤 사람인데 who worked 일했던. 근데 to lead 이끌도록, the way 어떤 길을 이끌도록, 길을 이끌기 위해서 일을 했었던 그런 사람으로서. 누구를 위해? 여성들을 위해서. In astronomy and physics. 어디 분야에서냐면 자, 지금 관계대명사 who부터는 끝에 있는 부분까지 딱 체크해 두시고요. Astronomy 앞에서 한번 나왔었죠. 천문학이고 그리고 physics는 물리학입니다. 그럼 천문학과 물리학에서 여성들을 위해서 어떤 길을 이끌기 위해서 일을 했었던 그런 어떤 사람으로서 칭송되어지고 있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밑에 일치하지 않는 것을 찾아보면 노벨상을 포함하여 라는 말을 썼으니까 자, 오 번에 있는 게 틀린 걸 바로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또 이십육 번에 대한 지문도 편안하고 빠르게 정리를 해봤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시 본인 스스로 한번 읽어보는 시간은 분명히 가져야 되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이십육 번에 대한 강의를 마칠게요. 고생하셨습니다.